아버님, 제가 이 집 진짜 주인이에요.
사위가 장인한테 한 말입니다. 미쳤죠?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런 말을 했을까요? 김씨 아저씨는 60대 성실한 직장인이었어요. 딸 수진이가 남자친구를 데려왔는데 첫인상이 너무 좋았거든요. 정중하게 인사도 잘하고 딸도 잘 챙기는 것 같아서 결혼을 흔쾌히 허락해줬어요. 그런데 결혼 후에 이상한 일들이 시작됐어요. 사위가 자꾸 김씨 아저씨 집에 오기 시작한 거예요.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, 그 다음엔 이틀에 한 번, 나중엔 거의 매일 왔어요. 오면 마치 자기 집처럼 행동했어요. 냉장고 뒤지고 아무것도 묻지 않고 음식 먹고. 김씨 아저씨가
좀 불편하지 않니?
라고 하니까
가족인데 뭘 그러세요?
라고 대답하더라고요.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. 이 사위가 짐을 가져오기 시작한 거예요.
집이 좁아서 여기 좀 둬도 되나?
박스부터 시작해서 나중엔 이불까지 가져와서 아예 눌러 앉았어요.
수진이가 아파서 제가 가까이 있어야 해요.
라고 말하면서요. 딸이 아프다니까 뭐라고 할 수 없잖아요. 그런데 어느 날 김씨 아저씨가 딸한테 전화했더니
나 혼자 있어. 남편은 맨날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.
라고 하는 거예요.
사위는 우리 집에 있는데.
이때 김씨 아저씨는 깨달았어요. 이 사위가 거짓말을 했다는 걸요. 추궁하니까 사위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.
솔직히 말하면 여기가 더 편해요. 우리 집은 너무 좁거든요.
라고 뻔뻔하게 말하더라고요. 그리고 핸드폰을 꺼내서 뭔가를 보여줬는데
수진이 명의로 이미 이 집 소유권 이전 서류 준비해뒀어요.
라고 하는 거예요. 이때 김씨 아저씨는 완전 절망했어요. 평생 모은 집을 이런 식으로 빼앗길 위기에 처한 거죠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이 사위가 얼마나 더 충격적인 짓을 했는지, 그리고 김씨 아저씨가 어떻게 반격했는지 궁금하지 않아요? 사실 이 사위한테는 더 큰 비밀이 있었어요. 그리고 김씨 아저씨의 복수는 정말 통쾌했답니다. 결말이 어떻게 났는지, 이 막장 사위가 어떤 최후를 맞았는지 정말 궁금하죠. 본편 영상에서 이 사위의 진짜 정체와 김씨 아저씨의 완벽한 복수, 그리고 사이다 터지는 결말까지 모든 걸 공개합니다. 진짜 소름 돋는 반전들이 더 많으니까 본편 꼭 보러 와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이고요.